반갑습니다. 엑스디아입니다. ladder 5기 추석 명절로 조금 늦게 시작했지만 맨땅에서 시작해서 탈셋까지 금방 마쳤고, 저번주 로룬을 직득해서 그걸로 소서 횃불까지 장만하면서 일단 무한, 무공 전까지의 세팅은 얼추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는 무한인데 여기서 고민이 하나 있네요. 탈셋을 유지하면서 용병용 무한을 맞출 것인지 아니면 본캐 사이드 무한으로 사신소서로 갈 것인지입니다. 사실 저는 help방 외에는 거의 솔방 위주로 돌기 때문에 탈셋 무한만 해도 딜이 차고 넘치긴 합니다. 거기다가 탈셋의 안정성과 매찬까지 기대할 수 있고요. 다만 뭔가 변화를 조금 주고 싶은 마음도 있네요. 늘 가성비 좋은 탈셋 무한 체라 소서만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다이어뎀 직득을 한 5개 정도 했었는데 직접 사용한 적이 한 번도 없네요. 사실 이런 고민은 일단 무한 맞출 정도가 되고 나서 하는 게 맞긴 하겠지만 지금 이 득템 기세면 진짜 얼마 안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번 주는 어떤 아이템이 나왔을지, 무한까지 얼마나 남았을지 엑스디아의 앵벌 득템 하이라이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키 파밍을 하러 왔습니다. 예전에는 열심히 키셋 모아서 팔고 그랬는데 요새는 배가 불렀는지 잘 안 하시네요. 이제 다시 키 파밍도 조금씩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실망시키지 않는 방어구 거리입니다. 146 모너크 큐브로 소켓 뚫어서 팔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윙드 헬름 기욤의 얼굴입니다. 강타 확률이 무려 35%, 그리고 치명적 공격까지 물리 캐릭이 아주 좋아하는 투구죠. 스임딘이나 조폭 4개 용병 등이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와, 아깝습니다. 20, 19, 10 오르뜸에서 레지 1 빠지는 준으뜸이네요. 레저렉션 지금까지 오르뜸 애니참은 2개 먹었었는데 준으뜸은 처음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준으뜸이 어디냐 싶지만 그래도 숫자 1이 너무 아쉽습니다. 역시 아쉽블로 없이는 디아가 아니죠. 최소 베르룬 1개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접 사용할지 판매할지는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에템 엔캐처 소켓 뚫어봐야겠죠. 4솥이 나오면 용병용 무한의 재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 과연
Nope.
1솥 배꼽입니다. 무한은 조금 더 걸리겠네요. 노 실망의 방어구거리, 이번에는 세타인데 과연? 아, 모든 저항이 38이네요. 아쉽습니다. 3솥이나 4솥 뚫어서 판매가 가능하긴 합니다. 4솥 뚫은 다음에 영혼 만들어서 판매해 보겠습니다. 삥바바용 신발, 지옥 불걸음입니다. 삥 수치가 높진 않지만 삥바바를 준비하는 저한테는 적절한 시점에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맨발로 열심히 디아런 따러 다니는 제 바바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냉기 파괴참 역으뜸 90%입니다. 역으뜸 독이 오를까봐 빠르게 버렸습니다. 으뜸과 같은 확률인데 희한하게 으뜸은 안 나오고 역으뜸만 참 잘 나옵니다.
루너 수수께끼의 가장 보편적인 재료인 메이지 플레이트, 최대 방어력인 261짜리입니다. 소켓 뚫지 않은 채로 팔아도 좋지만 3솥을 뚫어서 파는 게 더 비싸고 빠르게 거래 가능하죠. 라주크 소켓 추가 시 3솥 확정이고 라주크가 아깝다면 큐브로 도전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것도 한번 나오기 시작하니까 끝없이 나오네요. 극블리용 눈싸움 램 이하에 판매 가능합니다. 조폭네크용 신발 보니브 부츠 골수걸음입니다. 해골 숙련 2스킬에다가 최대 방상 200에 199%가 나왔는데 10에서 20까지 변동옵인 힘이 중하급이네요. 아쉽습니다. 이번 주는 평소보다 조금 더 아쉬운 것들이 많네요. 오, 히드라보우 바람살 윈드포스조 좋습니다. 아, 근데 옵션이 안 좋습니다. 유일한 변동옵 마흡이 역으뜸이네요. 오늘은 희한하게 나오는 유니크마다 이렇습니다. 역으뜸이 나오는 게 익숙해지면 안 되는데 말이죠. 그래도 판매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예 안 나오는 것보다는 낫다고 스스로를 위안해야겠네요. 이번에는 아콘 플레이트 524 최대 방어력에 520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상당히 높은 편이죠. 큐브 소켓 추가로 3솥 노려보겠습니다. 3솥이 나오면 수수께끼 또는 삥바바용 부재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4솥이네요. 이번 주는 소켓운도 없고 옵션운도 없는 것 같습니다.
나겔링 으뜸에서 1 빠지는 또 준으뜸이네요. 또겔링이긴 하지만 지금 쓰는 것보다 수치가 높으니 갈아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오스 큐브 거래 쪽지음 때문에 잠깐 녹화 중단했는데 그런 저를 비웃기라도 하듯이 구덩이에서 로룬이 나왔습니다. 제가 제일 찝찝해하는 상황이죠. 등룬을 했지만 녹화를 못 뜨다니. 어쨌든 ladder 5기 두 번째 로룬입니다. 이번 시즌은 구덩이랑 참 잘 맞는 것 같습니다. 혼돈의 성역은 아무리 돌아도 안 나오던데 말이죠. 저번 주에 나온 로룬은 소서 횃불과 교환했었는데 이거는 아껴놨다가 삥바바용 슬픔 제작 때 써야겠습니다. 유닉 미스릴 코일 베르둔고의 튼튼한 노끈입니다. 스임딘이나 바바 등의 물리 캐릭이 주로 쓰죠. 활력과 물리피해 감소 두 개 옵션을 주로 보는데 이번에도 각각 최대에서 1씩 빠집니다. 이번 주는 마이너스 1에 마가 꼈나 봅니다. 나오는 게 전부 이렇네요. 수치가 나쁘지는 않으니 적당히 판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극악의 드랍률을 자랑하는 그 아이템이 저에게도 나왔습니다. 레저렉션에선 처음 먹어보네요. 바로 망송의 가르침입니다. 디아2 전체 아이템 중에서 가장 드랍률이 낮은 순으로 세 손가락 안에 들죠. 하지만 그 드랍률에 비해서 옵션은 아쉽습니다. 한 손에 오브, 한 손에 영혼의 효용성을 이기기 힘들죠. 시전 속도를 통 크게 한 80% 정도 준다든지 적의 저항 마이너스를 한 30% 이상은 줘야 극악의 드랍률에 어울리는 위상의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도 은근 구매하는 분이 있기 때문에 판매 가능합니다. 이거는 대략 풀에서 우음 정도 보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이번 주 앵벌 득템이 끝이 났습니다. 이번 주는 저항 1 빠지는 준으뜸 애니참, ladder 5기 두 번째 로룬, 그리고 망송이 나왔네요. 그 외에도 각종 준으뜸 또는 역으뜸 아이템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망송은 네, 저 드랍률로다가 shard나 데스웹, 다뎀 같은 거나 좀 나왔으면 하필 망송이 나왔네요. 이게 망송의 저주는 아니었으면 합니다.
이번 주 나온 것들은 거래를 통해서 룬으로 바꿔둔 뒤에 무한 제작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한 2주 정도면 무한 제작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때까지 사신소서냐 탈셋 체라 소서냐를 선택해야겠습니다. 으뜸 다이어뎀이 하나 떠주면은 뒤도 안 돌아보고 사신소서로 갈텐데 2주 안에 다뎀 나오기를 빌어봐야겠습니다. 10월도 이제 끝이 보입니다. 연말에 접어들고 있네요. 이제 퇴근 시간에 하늘을 보면 깜깜하더라고요. 정말 시간 잘 가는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 남은 10월도 마무리 잘하시고 항상 즐겁고 좋은 일만 생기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엑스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